매일 김치톡톡.
십이월 일일. 김치톡톡 덕분에 오늘 김치도 잘 먹었습니다.
일월 일일.
음.
오늘 김치도 잘 먹었습니다.
이월 십칠일.
음.
오늘 김치도 잘 먹었습니다.
삼월 이십육일. 음. 오늘 김치도 잘 먹었습니다.
오늘도 김치톡톡은 유산균 김치플러스로 맛을 올리고 쿨링 케어로 유산균을 끝까지 살려 매일매일 맛있는 김치를 만듭니다. 유산균이 훨씬 더 많아 진짜 맛있는 김치. LG DIOS 김치톡톡.